글램팜 고데기 5종 비교, 셔터그립 셀카봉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글램팜 오마이글램 고데기로 스타일 변신. 전문가급 스타일링을 집에서 3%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글램팜 글램뮤즈 봉고데기로 완벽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3% 할인된 가격으로 전문가처럼 아름다운 컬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글램팜 뉴 특대 고데기로 놀라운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오리지널 블랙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지금 구매하면 특별 할인가로 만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글램팜 스마트 매직기로 스타일 변신. 혼합 색상의 GP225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전문가급 스타일링을 집에서 경험하고 아름다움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글램팜 만능 고데기로 놀라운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글램핑크 컬러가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GP201T 모델로 언제 어디서든 완벽한 스타일.